안녕하세요. 금잔디부동산 김재훈입니다. 오늘은 성서 쇼핑월드 인근에 있는 성서보성화성타운 백오 동 십 층 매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달서구 이곡동 일일구일 번지고 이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. 주변에 쇼핑월드가 있어가지고 편의시설 이용하기 좋고요. 어, 방 두 개, 거실, 넓은 거실 형태로 이루어진 아파트 구조입니다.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. 성서 보성타운은 살기 좋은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성서아파트 매도하실 분이나 매수하실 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매물 접수해서 거래 성사시켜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